그리고 또한 죽음에 대한 무관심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속한 처한 우리의 상황과 여건을 깨닫고 나면 예수께서 몸은 죽은 몸에 관하여 무관심을 가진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께서 사망을 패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한마디로 죽음이 없애버리셨다라고 표현입니다. 그분의 삶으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흔히 죽음이라 불리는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몸의 죽음은 우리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실 몸의 죽음은 개인적인 존재와 연결될 뿐만 아니라 공동체에 영향을 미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0장 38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께서는 종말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죽어있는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라 라고 우리들에게 바라보게 해주셨어요. 다시 설명한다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은 종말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래서 우리는 값진 보배요 귀중한 존재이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기쁜 잔치에 참여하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창조자이신 그리스도께서 당신과 함께 될 성도들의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어요. 이미 그곳에 가 있는 이들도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의 시각에서는 비현실적인 것이요 비합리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성적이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만약 이 세상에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보게 되면 영원한 죽음을 맛보지 않음을 깨닫게 되어요. 요한복음 8장 52절의 말씀에 보니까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지금 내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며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에게 유대인과 선지자들이 믿는 자들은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영원히 맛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뭘? 죽음을.
단순한 말씀이 아니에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요한복음 11장 26절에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은 육신에 대한 죽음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오신 천국, 영원한 죽음을 우리가 맛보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찬송을 드렸잖아요. 찬송가 235장 찬양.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우리가 찬양을 불러요. 이 말씀 우리 믿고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고 생활할 때 영원히 영광에 살는 귀한 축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오신 천국이었어요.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영원히 끝나지 않는 것 같으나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 세상의 즐거움을 다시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열어놓고 영원한 집, 고통과 아픔을 없는 곳이라고 표현해 주었어요. 그곳에는 우리가 살아갈 날 우리는 고대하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 기대하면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몸 관리하고 운동하잖아요. 좋은 거 먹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어때요? 우리 영적으로도 관리해야 돼요. 영원한 곳에서 즐겁고 기쁘게 우리가 살기 위하여 영적인 근육을 키워야 될 줄로 믿어요. 믿음을 키워야 되고 예수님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살아가는 능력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 그 삶을 예배 드리면서 우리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끝이 있습니다. 이건 또 반어법이에요, 사실. 죽지 않는다고 그러고 목사님 왜 또 죽는다고 합니까? 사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4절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도 하나님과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현재의 삶은 언젠가는 끝나요. 어느 순간 우리의 영인, 우리의 몸을 떠난 날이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믿음의 성도들이라고 해도 또한 때로는 기분이 썩 좋지 않습니다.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두 다 우리는 한번 겪어야 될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은 또한 나그네 길이라고 하잖아요. 죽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 대한 죽은 것이며 실제적으로 잠자는 것처럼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유한성이 있어요. 이 유한성이 있기에 현재의 삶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느 시점이 우리가 시점이 있기 때문에, 목표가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잖아요. 우리가 끝남을 알기에 끝까지 힘을 내어 살아갑니다. 내가 이것은 꼭 이루어놔야지. 그러면서 우리가 이루어 놓았을 때, 아니 하나님 함께할 때 기쁘고 즐거움이 옵니다. 사실 죽음은 이사 간다고 합니다. 이 방에서 다른 방으로, 지상에서 천국으로 이사 가는 것이에요. 이 사명을 다했기에 하나님께서 예비 내놓으신 그 집으로 이사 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좋은 집으로 이사 가고 싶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좋은 집으로 이사 가고 싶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의 좋은 집 있지만 또 더 좋은 집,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저 천국을 있어요. 그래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두렵고 불안한 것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맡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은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삶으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유로운 삶이 가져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지만 하나님 아버지와 만나는 시간을 갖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궁금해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께 궁금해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어도 명쾌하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저도 말씀을 연구하면서 때로는 하나님 이 뜻은 무엇입니까? 왜 이곳에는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아무리 책을 찾아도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명쾌하게 내가 깨달아지면 어때요? 속이 어떻게 뻥 뚫리는 것처럼 시원합니다. 아마 하나님 아버지께 가면은 이와 같이 뻥 뚫리는 시원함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궁금해한 것은 언제든지 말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의 삶 유한하다는 것을 늘 우리는 유념해야 될 점입니다. 끝이 있어요. 영원히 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알면서도 그걸 잊어버리려고 하죠. 참 신기해요. 잊어버리니까 사는 거예요, 사실 근데. 그렇죠? 이거 생각하면은 오늘 내가 뭐 할까? 잊어버리니까 사는 거예요. 잃어버리게 해주셨어요. 이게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세계와 육에 속한 세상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세계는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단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것에 관심이 두고 있으나 더 값진 것을 얻기 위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고 있는 그 삶의 연장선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예비해 오신 영적인 우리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인격을 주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세계를 누리라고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 누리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 삶 속에서 기뻐합니다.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바라보면 얼마나 많은 것들이 많습니까? 내가 할 일이. 그걸 구체적으로 내가 다 하겠다? 아니에요. 여러분, 다 할 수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누릴 수 있는 삶 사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부르시는 날, 그와 영원한 삶을 누리면서 이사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드립니다.